디볼 할까요?
아니요?
디볼 추천 들어왔는데?
그건 무시해도 되는데.
알았어, 무시하죠 뭐.
예. <laughs>
<laughs> 디볼 할까요? 하니까 술 확 깨신다는데?
예, 잠깐 순간 확 깨긴 했어.
이거 그 숙취 월습에?
저 이거 술병으로 대가리 깨도 합법이죠.
이거 막 <laughs> 천국 가실래요?
마음대로 하세요.
아이 씨발놈아. <laughs> 아니 캐릭터 좀 보소. 아니 천국 안 가면 그런 문제가 아니라 님이 안 보여줄 거잖아요.
당연하죠.
당연한.
야!
아니 뭐야 이거? <laughs> 얘네 게임 하지 마.
<laughs>
아 진짜. 아 진짜.
가실 거죠, 천국?
천국이요? 아니 관둘래.
<laughs>
아이씨 이거 언제 다시 읽어 진짜.
나이스. 이제 앞으로 10방만 더 맞추면 이긴다.
<laughs> 아이씨. 얼마 안 남았네요. 응원해 드릴게요.
어? 도와주세요! 으아!
아이 미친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뭐야 저게.
<laughs>
모르겠네.
그분이 오셔. 풀파워 제시였어요. <laughs> 세 번 다 비볐대. 아니, 제게 그 성장성의 비라서
아, 좀 더 성장하셔야겠네.
약간 A급이 돼야지 가능한 거라.
성장하지 않으면 영광은 손에 못 얻습니다. 오케이?
예.
가자.
가자.
아이씨. <laughs> 뭐야, 이게.
<laughs> 아, 잠깐만.
누가 나야? 누가 나야?
누가 진짜.
누가 나야? 누가? 누가 나야?
<laughs>
아, 이건 몰랐네.
이거는 누가 누구지?
메탈리카.
님이 더 잘하잖아요.
저 후고 잘 못하는데?
키라는 제가 해드릴게요.
키라를 제가 아주 그냥.
아예 저보다 키라 못하면 조용히 하세요.
아니요. 제가 님보다 100개 잘하는데.
저 0시간인데?
이렇게 많이 하셨지?
여기 등급, 실력 등급이 시간 적은 수는 아닌가요?
예. 하네요. 0시간은 좀 많이 했는데?
네, 제가 바보 만들려고 좀 연습 좀 많이 했습니다. 아오 해보려면 몇 원이냐고요? 그거는 시급으로 주시면 돼요. 그 최저시급 맞춰서 주시면 저희가 해드릴게요.
아니, 생명수당도 받아야 하지 않을까요?
아, 맞다. 생명수당도 필수? 어! <laughs> 5,000원 주셨네.
어? 생명수당 받았어.
생명수당 받았습니다.
이러면
이러면 좀 말이 다른데?
아오이를 할 수밖에 없지 않아?
아오에는 제가 없어서 나중에 해드리죠. 아오에 기부해 주실 분?
아니, 진짜 내일 켜야 되나, 아오이를?
제가 아오에가 없거든요? 로안 하실 거예요?
님 알아서 해요. 님 어떻게 뭐 할 거예요?
저는 로안에 맞는 거 하려고요.
로안에 그럼 하죠, 제가 로안. 맞는 게 뭘지 한번 기대하겠습니다. 재미없으면 한 대 패. 저 패. 저 패는 게 아니라 좀 존나 패야겠는데.
저 막
한 대가 아니라 존나 패야겠는데?
좀 어울리지 않나요? 컬러도 그렇고 둘 다 하얀색인데.
성능이 안 어울리는데요?
기분 탓이에요.
기분 탓이라고요?
예, 로안이 지금 1% 힘밖에 안 내가지고 이 정도지.
<laughs> 이번에
저거 막 모든 힘 개방하면 안 돼요. 그거
미스터?
제가
님한테 미스터라는데요?
미스타 좀 하는데.
그럼 해보시죠.
알겠습니다.
저 조셉 해드림.
조셉이요?
아니, 미스터 아니잖아, 이거.
저거 모자 쓴 미스타입니다.
원래 미스터도 모자 안 쓰는 있는데?
그렇네?
그런데 뭔데?
이거 코스튬이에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제가 스킨 질렀습니다.
아, 팔렛에 따라서 성능이 바뀌는군요.
네.
아, 아니, 미스터가 대체 왜 축구랑 같이 게임해요, 저거? 왜 행드맨이랑 싸워요?
조로노가 고용했어요.
저러다 보여겠어요? <laughs> 님이 한 말 때문에 지금 청각 잃은 사람 한 명 있다는데 어떡해요? 책임져요, 빨리.
귀에서 피나요?
티난다는데? 어떻게 할 거예요?
축하합니다. 공익입니다.
<laughs> 아니, 미친. 성격 개 나쁘잖아.
좋은 거 아닌가? 하, 안 되겠네. 사실 미스타도 1%의 힘이라서 상현님이 50% 풀개방하신 거임.
왜 님 풀개방 못해요?
저 현질 안에서.
아, 그래요? <laughs> 이거 내 흥게임이었네? 보수공사가 뭔데?
이게 소소한 재미거든요?
어, 방금 왜 안 잡혔지?
제가 좋았어, 됐어.
맵이 이쁘네. 맵이 이쁘네?
네, 이제 이거 법황의 결계 상위원 오시죠 한번.
예. 와, 뭐야 이게.
<laughs> 저는 아이조앱은 주시면 합니다. 물론 그에 따른 대가도 좀 받아야겠죠? 생명수당, 야간수당, 주유수당.
<laughs>
<laughs>
어, 이거 좀 위험한데? 가자, 꼬마자차.
오! <laughs>
<laughs> 약점 없죠? 약점 없죠?
약점이 없네.
어, 이게 산다고?
내가 시간을 멈췄다.
아니!
나이스.
아, 전차는 잘했는데 내가 못했네.
조나단 해야겠다.
조나단이요?
예.
그럼 난 이거 할까? 퍼니 할게요.
아, 오케이.
아, 입만 열면 거짓말이네, 진짜. <laughs> 입만 열면 거짓말이네.
<laughs>
지금 섹스 피스풀즈 어디에다 두고 싸우고 있어요, 지금?
네?
섹스 피스톨즈 어디 있냐고요?
저 우물 안에 있잖아요. 물.
우물 안에 있다고요?
쟤네들 성장판이 저거거든요. 칼 뒀어요 이제.
아니에요?
봤죠? 목소리도 바뀌었네.
한 2시간 정도 했을, 아니, 2시간 아닌가?
1시간 반 했네요. 제가 지금 녹화했는데.
오케이.
<laughs> 날
아니, <laughs> 왜 이제 들어와, 이게. 세판 더 해야 되네.
3판 더 해야 됩니다.
아, 방 다시 팔게요.
<laughs>